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는 이유는 10절에서 11절을 보면 고린도 교회 일부 사람들이 사도들을 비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비난의 내용은 사도 바울의 편지는 무게가 있고 힘이 있지만 근데 직접 사도 바울을 대할 때는 약하고 말주변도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말하고 싶은 목적은 사도 바울이 일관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 사도 바울은 11절에서 편지로 하나 함께하는 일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라고 행한 일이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 지혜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결론은 17절과 18절을 보면 자랑하는 사람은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합니다. 참으로 인정을 받는 사람은 자기를 내세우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께서 칭찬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 내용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자신을 비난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기준이 되어서 자기 스스로를 칭찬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바울 자기 스스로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자신을 가르쳐 하나님이 칭찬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낯부끄러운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바울을 비난하는 무리들을 자기 스스로가 규칙이고 기준이어서 자화자찬, 즉 스스로에는 아무도 칭찬해 줄 수 없는 사람으로 사도 바울이 만들어 놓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나는 주 안에서 자랑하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이 칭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고 있는 목적은 고린도서 11장 11절을 보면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10장 17절과 18절을 볼 때 사도 바울은 자신이 철저히 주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교만해 보일 수도 있는 모습으로 자신을 드러내기까지 합니다.
우리가 오늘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주님 안에서 다른 사람에게 자기를 드러내는 범주가 얼마나 넓고 광범위한지를 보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일 때 너무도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어떤 때는 바울은 자기가 다른 큰 사도들보다 결코 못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당당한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엄청난 고난과 핍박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도 이야기합니다. 또 때로는 사도 바울은 자신이 부족하며 어리석은 사람이며 심지어는 죄인 중의 괴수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를 드러내고 나타내 보이는 모습을 한 모습으로만 보여주지도 않고 한 색깔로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다양한 색깔로 자신을 마음껏 드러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를 책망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자랑을 위대하게 여기게 하시고 성경에 기록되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는 자랑과 자신을 드러냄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사랑과 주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은 교만해 보일 수도 있고 뻔뻔해 보일 수도 있는 색깔로 자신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렇다고 사도 바울이 이런 모습으로만 보였던 것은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9장에 의하면 사도 바울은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처럼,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들처럼 나타났습니다. 사도 바울이 보여주었던 모습은 너무도 그 범주가 넓어서 마치 카멜레온과 같았습니다. 우린 이것을 위선이라 부르지 않고 정체성이 뚜렷하지 않다라고 부르지도 않고 일관되지 못하다라고 평가하지도 않고 사도답지 못하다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를 예수님 이후에 가장 위대한 영성가로 뽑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칭찬하는 사람, 주 안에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지성과 합리성으로 무장해서 지식인층과 대할 때 자연스러운 사람입니까? 혹은 이 세상에서 힘을 가진 존재들과 허물없이 지내는 사람들입니까? 사회적 빈곤층이 아니면 상대하지 않는 사람이 주님이 칭찬하는 사람, 주 안에 자랑하는 사람입니까? 이 모든 사람은 주님이 칭찬하는 사람, 주 안에 있는 사람의 모습을 온전히 보여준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규정한 자신의 모습 외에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가 힘이 듭니다. 자신이 생각할 때 나는 이러이러해야 한다라고 설정한 자신의 모습을 벗어나는 것을 용납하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전형적인 모습이 흔들리면 자신의 인격도 틀어지고 또 자신의 정체성도 흔들리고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할까라고 하는 염려가 엄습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칭찬하는 사람, 주 안에서 자랑하는 사람은 자신의 모습이 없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이 칭찬하는 사람, 주 안에서 담대하게 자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색깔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색깔이 없고 주님이 채색하신 색깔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우리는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익숙한 색깔, 우리가 하기 좋아하고 하기 편한 색깔로 나 자신을 꾸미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자신이 정한 형식을 지킴으로써 스스로 칭찬하고 그러지 못하는 사람을 정죄하게 만들고 나에게 가까이 오지 못하게 만드는 사람은 아닙니까? 그런 우리의 색깔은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내 색깔이 너무 강해서 다른 사람이 나에게 접근하지 못한다면, 내가 전해야 되는 생명의 능력이 그로 인하여서 반감된다면 과감하게 그것을 버릴 수 있는 영적인 카멜레온이 되십시다. 주님이 기뻐하신다면, 하나님 백성들을 위해서라면 어떤 때는 한없이 낮아지고 어떤 때는 세상에서 가장 자신만만하고 뻔뻔해 보이는 사람까지 변신해 보십시다. 오직 주님을 위해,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기쁨을 위해 나는 무엇을 해도 좋다는 그 결심과 생각이 있는 자만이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존재하겠다는, 그리고 존재한다는 확고한 신앙이 만들어내는 여유와 자신감이 우리를 영적인 카멜레온과 같은 존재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주님을 위해서라면, 주님이 기뻐하신다면 내가 어떤 인격적인 옷, 어떤 인격적인 색깔, 어떤 모습으로 다른 사람에게 비춰지더라도 그것을 기뻐할 수 있도록 확신을 주십시오.
주님 안에서 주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주님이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서라면 내 모든 색깔을 다 던져버릴 수 있는 생명력으로 충만한 성령으로 민감한 사람으로 거듭나는 오늘 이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